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살펴볼 코인은 세이코인입니다. 이 세이코인 최근에 어떤 좀 큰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은 진짜 크게 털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누군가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는 코인이지만 또 이거 잘못 잡았다가는 크게 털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코인이기도 해서 일단은 이 내용들을 오늘 좀 짚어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대응 전략까지 같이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다, 그냥 단타 치는 거 아니다, 나는 그래도 이 코인에 대한 가치를 보고 좀 투자를 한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어떤 VC들이 투자를 했느냐, 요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한번 가볍게 짚고 넘어가자면 코인 VC라고 하면은 쉽게 생각하면 거대한 투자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수십 조 원의 돈을 바탕으로 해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돈을 굴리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이코인이 그래도 상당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코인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게 굉장히 많은 VC 회사들이 이 세이코인에 많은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대표적인 VC 회사가 누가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뭐 바이낸스라던가 뭐 코인베이스, 그리고 뭐 골드만삭스, 해시드, 요런 우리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본 회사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런 애들이 좀 예시로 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이 세이코인에 투자한 VC 회사들이 대체 누구냐? 조금 살펴보자면은요. 가장 크게 투자한 VC 회사는 이제 서클이고요. 그리고 델피 디지털, 점프, 코인베이스, OKX, 멀티코인 등등등 제가 생각했을 때 한 1에서 2tier 정도가 되는 그런 VC 회사들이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이 세이코인에. 그래서 이 얘기는 즉슨 뭐냐면은요, 어느 정도 검증된 투자 회사들이 이 세이코인에 투자금을 넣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 세이코인이 굉장히 빠르게 상승이 나와줬었잖아요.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요, 거의 5개월 연속으로 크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온 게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런 대형 VC 회사들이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작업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요, 이 VC 회사들이 투자금을 넣었으니까 투자금을 회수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투자금을 회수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투자금을 이렇게 빼고 그리고 수익을 내서 이 투자금을 회수하게 되면은 당연히 세이코인한테는 매도 물량이 될 거고요. 매도 물량이 이렇게 VC 대형 회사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가격적인 측면에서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우리는 대체 얼마나 많은 유통량이 시중에 풀릴 거고 이 VC들이 얼마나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게 당연히 중요할 건데, 우선 일단 세이코인의 지금 총 공급량 자체는 100억이에요. 그리고 현재까지 시장에 풀린 유통량은 약 25% 정도가 되고요. 한 4분의 1 정도가 시장에 유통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다시 얘기하자면 앞으로 이 70%에 가까운 비율 정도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다음 lockup 해제도 걸린 상황이고 차근차근 lockup이 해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앞으로 풀릴 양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대체 이 VC 투자자들에게 유통될 유통 공급량이 대체 얼마냐라고 한다면은요. 단편적으로 보이는 투자사들이 이제 요렇게 20% 정도 VC 투자자들이 가져가게 되고요. 일반 코인 시장에는 약 50% 정도가 풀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이번에 VC 투자자들에게 이번 연도에 lockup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유통량을 조금 확인해 보면은요. 2023년도 상장 이후로 현재까지 약 26억 개 정도가 풀린 상황이고요. 올해 2024년에는 약 20억 개가 더 풀릴 예정이고 내년이죠. 2025년도에는 67억 개까지 풀릴 예정이라서 이제 시장에 어느 정도 세이코인이 크게 조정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왜냐면은요. 결국에는 이 시장이라는 거는 이 수요와 공급이 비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 풀리는 공급 자체가 늘어나게 되면은 당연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공급이 풀릴 때 이 투자자들의 물량이 시장에 딱 나오기 시작할 때 당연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요. 투자금을 많이 회수하기를 원하겠죠. 더 비싸게 이 물량을 팔아서 더 큰 수익금을 내기를 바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급등했을 때 고점에서 투자사들은 다 매도를 할 거고요. 싹 다 개미들한테 물량 넘겨버리고 exit 하겠죠. 그럼 결국 정리해보자면은 이런 거예요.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이 VC 투자사들이 세이로부터 투자금을 이제 회수를 할 거고 그 과정에서 세이의 가격이 급등할 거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다 떠넘기고 빠져나갈 거다라는 게 오늘 핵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시중에 풀려있는 유통량이 25%밖에 되지 않고요. 앞으로 70% 이상의 물량이 풀릴 거고 이 풀리는 과정에서 가격의 급등이 있을 거니까 이 과정에서 우리가 좀 기회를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지갑의 주소들을 트래킹해서 큰 손들의 물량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고 어디서 매수가 일어나고 어디서 매도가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항상 지켜보고 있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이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고 고점에서 빠르게 exit를 하기 전에 요럴 때 우리 큰손들의 움직임과 함께 연동돼서 고점 매도하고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우리도 수익 내고 깔끔하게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죠. 이거 지금 24시간 동안 매분 매초마다 계속해서 바뀌는데 우리 여러분들 바쁘잖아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걸 언제 분석하고 앉아 있겠어요. 하지만 저는 하고 있고 이걸 다 자료화를 시켜놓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이 자료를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까지요. 전부 정리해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 꼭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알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괜히 혼자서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24-9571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 요 코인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찰떡같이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라고 알아듣고요. 요 보고서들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르고 사면 늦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우리 소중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자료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것 딱 하나죠. 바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요대로만 따라오신다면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이 코인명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8024-9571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이지만요. 함께 대응해서 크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